혹시 최고의 타이핑 경험을 원하시나요? 로지텍 G 사일삼 SE 기계식 게이밍 유선 키보드는 탁월한 성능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기계식 스위치가 부드럽고 정밀한 타이핑을 가능하게 하여 게임은 물론 업무에서도 높은 몰입도를 선사합니다. 견고한 알루미늄 상판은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내구성을 갖추고 있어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품질을 유지합니다. 또한 깔끔한 레이아웃과 커스텀 가능한 키캡은 사용자 맞춤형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이머와 오피스 사용자 모두에게 최적화된 이 제품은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성을 필요로 하는 순간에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오랜 시간 사용해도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하는 G 사일삼 에스이로 여러분의 작업과 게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